네, 안녕하십니까, 청주어부입니다. 자, 드디어 이 청주어부가 뭐냐? 자, 여러분들 보실까요? 유료 광고 포함. 드디어 청주어부가 유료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자, <laughs> 자, 그게 과연 어떤 제품이 또 유료 광고 들어왔는지 청주어부 느낌있게 한번 쭉쭉 빨리 <laughs> 어디가 헐도록 제대로 한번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스트랩.
자, 여러분들 아실 분들 아시죠? 이 청주어부가 즐겨서 평소에 없으면 안 되는, 예, 꼭 필수템으로 낚시할 때 사용하는 제품이 바로, 예, 히트 스트랩이란 얘기죠. 자, 처음에는 원래 제품이 요 한 가지 삼십일 센티미터의 단일 품목만 생산이 되었는데요. 이제는 두 가지 제품이 생산이 되는데, 저와 같이 이렇게, 예, 의미 없이 팔뚝만 굵은, 예, 요런 사람들을 위해서 뚱뚱형 약 삼십삼 센티미터의 두꺼운 제품이 또 새로이 출시가 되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존에 낚싯대를 분실하셨거나 혹은 낚싯대를 분실하시는 그 아찔한 상황을 보셨거나 혹은 나는 낚싯대가 분실될까봐 그 소심한 캐스팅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청주어부 저처럼 히트 스트랩을 늘, 예, 착용을 하시면은 항상 안전하게 느긋하게 낚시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바로 히트스트랩을, 히트 스트랩을 찾아야 된다. 바로 그거죠. 그렇죠. 자, 여기 보시면은 무게가 상당히 나갑니다, 여러분들. 그죠? 전동릴. 자, 이렇게 전동릴에서도 벨트형으로 이렇게 손모가지에도 딱 걸어주면, 맞죠? 예, 안 도망가요. 예, 안 떨어지죠. 자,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또 즐겨 쓰시는 요 또 연프가 있습니다. 예, 또 고가의 릴입니다. 전동릴만큼은 안 되지만, 예, 상당히 뭐 금액이 나가는 릴이죠. 요런 것도 이렇게 했을 때, 예, 손목에 걸어두면, 뭐야, 귀를 후벼도, 예, 코를 후벼도, 이빨에 낀 꼬치까지 빼도, 예, 전혀 문제가 없는 히트 스트랩. 히트 스트랩의 강력한 접착력을 테스트해드리기 위해서 이 청주어부가 차력쇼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주어부의 태클박스 릴 세 개 들어가 있고요. 자, 안에 보시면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의 제품과 에기와 기타 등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내일 출조이기 때문에, 자, 에기도 많이 넉넉하게 들어가 있지만 심해 갑오징어 출조이기 때문에, 아, 릴 네 개가 들어가 있네요. 스피닝까지. 뽕돌 사십오, 오십오, 예, 대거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것을 과연 히트 스트랩이 버텨낼 수 있을지, 자, 그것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작이 없습니다. 이거 위에 거 열어봐.
네?
위에 거 들어봐. 자, 그대로 다 들어있어요. 자, 다시 올려. 자, 다시. 자, 과연 이 히트 스트랩의 밴드 접착이 과연 어느 정도 되는지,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약 사 킬로그램. 자, 붙이겠습니다. 자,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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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쓰리, 투, 원.
음.